2024년도에 국내도 말할 것 없이 또 세계적으로도 중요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우선 우리 한국 상황을 먼저 본다면 최근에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선포가 있었고 이것은 45년 만입니다. 또 지금 여전히 국회는 시끌시끌하고 있어요. 자, 올해 여름에 뭐가 있었죠? 파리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선수단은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 13개를 포함해서 총 32개의 메달을 획득했어요. 그리고 세계적으로 종합 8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또 북한에서 우리나라에 뭘 계속 보내요. 뭘 보냈죠? 오물풍선, 예, 쓰레기 도발. 우리 남한이 대응을 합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대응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저출산 문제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부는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방위 노력을 하겠다라고 국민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한편 저 화성이라고 하는 지역에 큰 배터리 공장이 있었는데 불이 났어요. 폭발하고 그래서 전체 총 23명의 사망이 나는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국제적으로도 큰 일들이 있어요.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그는 재선으로 또 지금 한국의 산업계와 또 다양한 변화 그리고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중동에 있는 이 정세의 지각 변동입니다. 이스라엘은 계속 연이어 하마스 간의 전쟁 그리고 주변 국가와 계속 전쟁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동 지역은 늘 불안합니다. 그래서 이 막 중동의 평화를 전 세계가 외치고 있지만 다시 뭐 원위치가 되고 무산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중동의 정세에는 지금 큰 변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러우 전쟁. 여기에 지금 북한군이 개입이 되었습니다. 참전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또 긴장하고 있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중국의 기술의 발전이 지금 집약적으로 지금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것을 억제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미중 기술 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또 마지막으로 기후변화에 인한 이 상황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돼요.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뚜렷했어요. 그런데 이제 더 이상은 뚜렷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극단적 기후가 찾아올 수도 있어요. 어쩌면 여름에 반팔을 입어야 될 수도 있고 겨울에 패딩을 입어야 될지도 몰라요. 태풍은 계속 거세지고 있고 지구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자, 올해도 종합을 해보면, 여러 가지 정리를 해보면 복잡하고 힘든 한 해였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어요. 오늘 연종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종, 깨어있는 종에 대한 비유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주인과 종의 관계를 돌아보고 우리 각자의 삶과 우리의 태도를 조명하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주인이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종이 깨어있는 종입니다. 우리 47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수님은 제자들이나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여러 가지 화법을 쓰시는데 그 중에 비유를 쓰실 때가 많아요. 비유는 어떠한 사건으로 어떠한 사안을 가리키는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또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교훈이 우리에게 또 깊게 영향을 주고 있어요. 자, 깨어 준비하는 충성된 종과 게으르고 악한 종, 이 두 종이 나와요. 서로 대립적이고 서로 상반되고 또 서로 달라요. 자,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주인이 맡긴 집안 사람들에게 제때에 양식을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주인에게 칭찬을 받아요. 그리고 나아가 집안에 있는 모든 재산을 위임받아서 맡을 수 있는 그러한 상을 받게 됩니다. 이는 신실하게 주인의 뜻을 따르면서 맡은 역할을 다하는 사람을 상징해요. 반면에 악하고 게으른 종은 주인이 아마 천천히 오겠지, 아마 당장은 안 올 거야, 느긋하게 아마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료 종들을 어떻게 해요? 학대를 합니다. 방탕하게 사는 이 악한 종은 주인이 예상치 못한 시간에 돌아와 그를 심판할 것입니다. 악한 종은 위선자들과 함께 버려져 고통을 받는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끝날에 언제 올지 알 수 없으니 늘 깨어있고 맡은 바 충성스럽게 감당하라고 하는 이 교훈의 메시지가 오늘 이 비유에 담겨져 있어요. 이를 통해 신실함과 준비된 삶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모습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는 부잣집에서는 이 집안을 관리하는 관리자들이 있었어요. 이를테면 청지기라고 부르기도 하고 노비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신분은 또 종이니까 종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현대 용어로 보면 비서, 관리인, 아니면 디렉터, 아니면 슈퍼바이저, 혹은 매니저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흔히 종종 이러한 표현을 들어요. 배달사고. 예, 주인의 것을 가로채는 것을, 그리고 그것을 나쁜 것을 의미합니다. 충성된 종, 충성된 사람은 가로채기를 하지 않아요. 가로채기가 뭐예요? 보통 축구나 농구 같은 데서 탁 인터셉트하고 공을 딱 가로채고 공을 태클을 걸어서 공을 뺏는 것, 이런 것이 가로채기예요. 주인이 신임하고 맡기고 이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고사에도 보면 좌청룡 우백호 이런 말도 있고요. 요즘 말에는 권력자 주변에서 많이 사용되는 말로 오른팔, 왼팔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믿을 수 있을 만큼 그 충성도가 높고 그리고 권력자에게 아주 충성스러운 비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을 주고 또 힘을 갖고 있는 것만큼 책임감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좌청룡 우백호가 오른팔 왼팔이 떼어먹기나 하고 가로채기를 한다면 주인은 어떻게 될까요? 오른팔이 배신을 해요. 그리고 가장 신뢰한 최측근한테 뒤통수를 당합니다. 가장 친한 믿고 맡겼던 사람에게, 부하에게 등에 비수를 꽂히는 일, 우리는 인간사에서 많이 봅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그 몸이 팔려버립니다. 고결한 집안에 아주 존귀한 자제분이었어요. 사랑을 듬뿍 받고 그리고 참 귀한 신분이었는데 하루아침에 이집트에 가서 남의 집 머슴으로 종의 신분으로 몰락하게 됩니다. 하필이면 그 집 주인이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이집트의 왕을 수호하는 수호 대장이었어요. 집에 종이 되었어요. 집안의 그 관리를 잘합니다. 요셉이 너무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이 보디발이 오우 똘똘한데? 오우 믿을만한데? 와 좋아 좋았어. 내 집 내 재산 너한테 다 맡길 테니까 네가 지금부터 알아서 잘 관리해줘. 모든 것을 위임을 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는데도 요셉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모함을 받아 결국 어떻게 되죠? 감옥에 끌려가게 돼요. 그런데 그 감옥에서도 이 요셉은 모범수가 돼요. 이 모범수가 된 요셉은 이 간수장의 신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간수장이 요셉, 나 대신 일 좀 해줘. 그래서 이 감옥의 관리자가 되기도 합니다. 또 나아가 나중에 이 애굽의 파라오 왕 바로의 신임을 받아서 애굽의 총리까지 되게 됩니다.
네, 지도자는 위임을 잘 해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나 지도자가 위임을 잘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위임을 받는 편의 입장에서도 이 충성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C.S. 루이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피조물에게 위임할 수 있는 일들을 결코 나서지 않는 듯하다. 그분은 당신의 눈을 한번 깜빡거리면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일도 느리더라도 실수하더라도 그르치더라도 우리더러 하라고 하신다. 신약 성경의 믿음으로 번역한 단어는 글자 그대로 그대로 맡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 고어에서 가져왔습니다. 우리의 하나님께 대한 이 믿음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맡기세요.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신임, 그리고 그 신뢰관계, 그 신뢰 프로세스가 형성이 돼요. 믿으면 맡겨야 돼요. 하나님도 우리가 믿음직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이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이 주인이 외국으로 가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집안에 종 셋을 불러요. 부르셨습니까 주인님? 하나는 다섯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그래서 각 종에게 다른 달란트를 맡깁니다. 여기서 맡긴다는 말은 종들을 신뢰했다라는 뜻이에요. 세월이 흘렀어요. 그리고 주인이 저 외국에 갔다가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5달란트 맡았던 종이, 아유 주인님, 저한테 5달란트 맡기셨는데 제가 이거 10달란트로 이거 이제 불려놨습니다. 아, 잘했어. 2달란트 맡긴 종도, 주인님 저한테 2달란트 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총 4달란트를 2달란트를 더해왔어요. 아, 잘했어. <clears throat> 그런데 1달란트를 맡긴 종은 그대로 1달란트만 가져왔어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시간을 허송세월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인의 불신임을 사게 되고 그 집에서 파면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옛말에 이 고양이에게 반찬 가게를 맡기지 않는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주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고, 강아지에게 이 메주 멍석을 맡긴 셈이다. 이 말들을 종합해서 의미하면 뭐죠? 맡겨서는 안 될 사람에게 맡겼다라는 뜻이잖아요. 이 두 말은 다 맡기지 못할 자에게 맡기는 것을 빗대어 한 말이에요. 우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종합해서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나는 우리 주님께 신뢰와 신임을 받는 그러한 사람인가?
배달 사고를 내지 않는 사람인가? 주인의 재산을 나는 축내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닌가? 나는 과연 착하고 충성된 종인가? 아니면 나는 악하고 게으른 종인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우리 주님의 집인 이 은혜교회에서 신실한 일꾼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에요. 가정과 직장에서 사회에 어디에 있든지 모든 제도와 사람들로부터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깨어있는 종은 또 어떠한 종일까요? 두 번째입니다. 주인의 집을 잘 관리하는 종입니다. 우리 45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5절 시작. 본문의 비유는 주인의 소유를 자신의 소유처럼 알뜰살뜰하게 잘 관리하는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회사에서 중소기업 아니면 조그만 이제 벤처 창업하는 회사 아니면 아주 작은 회사예요. 여기서 이제 경리를 하나 뽑습니다. 예, 뭐 돈도 좀 세줄 사람도 필요하고 일도 시켜야 되고 장부도 좀 써야 되고 금고도 관리해야 되고 은행도 갔다 오고 뭐 우체국도 갔다 오고 뭐 이런 일들을 해야 돼요. 맡겼는데 이 경리 직원이 어쩜 그렇게 자기 일처럼 알뜰살뜰하게 참 이게 잘 관리를 하고 철저하게 금전 출납부를 쓰고 장부 정리를 잘하고 너무너무 꼼꼼하게 관리를 잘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사장의 눈에 들어와요. 그리고 그 회사의 중요한 일들을 점차 맡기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재무부장을 맡겼는데 이 회사의 돈을 막 맘대로 써, 법카 막 맘대로 긁어, 뭐 그냥 소고기 투뿔 한우 막 이런 데 가가지고 자기 돈 다 막 엄청나게 돈을 써요. 그리고 막 장부를 조작을 해요. 수박 한 통에 20만 원, 가짜로 이렇게 막 이렇게. 그 팀장은 결국 오래 가지 못하고 그 회사 어떻게 돼요? 잘리게 되죠. 그만둬야 되고 발각되면요, 그 사람은요 공금 횡령, 공금 배임, 공금 유용한 사람으로 쇠고랑 차야 돼요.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2024년도 8월까지 신문에 난 이야기예요. 금융권에서 발생한 횡령 사고에 대해서 소개를 했어요. 총 22건이 일어났대요. 약 한 140억 6,590만 원의 손실이 있었다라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2018년도부터 2022년, 2024년까지 전체의 횡령한 금액은 약 한 2천억 원 조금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횡령은 그만큼 당했는데 이 회수하고 환수한 금액은 고작 200억도 안 된다고 합니다. 전체 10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의 은행 직원들이 지금 이렇게 돈을 많이 횡령하고 있다는 거예요. 통계예요. 어디 금융사일 뿐만이겠습니까? 기업에도 이렇게 많은 피해를 줘서 나중에는 결국 기업이 도산을 하게 되고 기업이 문을 닫게까지 하는 일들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많이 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을 많이 드러내 주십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충성된 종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맡긴 일을 줄 때마다 이 아브라함은 정말로 사심 없이 아주 우직하고 충직하게 감당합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콜을 해서 이 이스라엘 조상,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라고 그를 삼습니다. 그 과정에서 보여준 그의 삶은요, 한결같이 신실했어요. 왜? 왜 나지? 뭐 어디로 가라는 거지? 내가 왜 가라는 거지? 뭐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지 않았어요. 명령하면 그 즉시 발을 뗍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할 때 그는 주저하거나 망설이거나 갈등하거나 왜인지 따지지도 않고 바로 떠납니다. 가나안에 들어와서 수많은 문제들이 생겨요. 어려움을 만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75세에 하나님이 콜을 하셨는데 175세까지 죽을 때까지 신실한 청지기의 삶을 보여주었어요. 귀한 삶을 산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세도 다윗도 여호수아 갈렙도 다니엘도 사무엘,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느헤미야, 신약에 와서는 이 바울과 베드로도 모두 신실한 주님의 일꾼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아브라함과 같은 신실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47년 미국의 시카고 근교에 위스콘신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 천체연구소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근무하고 있던 과학자 한 분이 계셨어요. 천체 물리학자인 챈드리스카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이제 이 연구소에서 일하고 계시는데 어느 날 띠디디디디 전화 한 통이 왔어요. 시카고 대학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 교수님, 박사님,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이번 겨울방학에 이 계절학기 개설할 건데 우리 학교에 나와서 이 어드밴스드 이 physics 지금 강의 하나, 고급 물리학 하나 우리 강의 좀 맡아주시면 안 돼요? 예, 그러면 제가 뭐 아유 좋지요, 뭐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 근데 얼마 있다가 다시 또 전화 왔어요. 아, 교수님 죄송해요. 아, 지금 수강 신청한 학생이 2명밖에 안 돼가지고 아, 이거 강의 폐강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하지요? 아, 그랬더니 이 챈드리스카 박사님이 아, 뭐 클래스가 작은 건 저 개의치 않습니다. 그 학생 그 인포메이션 좀 저한테 보내주시겠어요? 그래서 그 등록한 그 두 학생의 신상에 대해서 검토하고 나서 다시 전화를 해서 저 강의하겠습니다. 괜찮으니까 강의 열어주세요 라고 결정했습니다.
즉 그해 시카고는 너무너무 추웠어요. 바람도 불고 막 눈보라도 힘을 차고, 그래서 이 시카고에 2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그는 일주일에 이틀씩 한 번도 빠짐없이 학교에 나가서 강의를 했어요. 그 두 학생을 놓고 이 교수님은, 이 박사님은 아주 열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성공적으로 계절학기를 잘 마쳤어요. 자, 그로부터 딱 10년이 흘렀습니다. 1957년 노벨 물리학상은 이 챈드리스카 박사님한테 수업을 들었던, 그때 계절학기를 들었던 그 두 학생이 동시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됩니다. 한 사람은 첸닝 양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또 한 분은 충다오 리라고 하는 중국계 미국 과학자들이었어요. 그들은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는 그 연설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저희 둘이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된 이 원인은 우리 두 사람을 앞에 놓고 강의했던 우리 챈드리스카 박사님 덕분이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 챈드리스카 박사님의 성실한 강의, 그리고 두 사람을 위해서 성실하게 다하신 이 강의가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난 것이죠. 그분의 비전과 성실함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적다고 해서 없애버리고 거절할 것입니까? 환경이 좋지 않다고 해서 마다할 것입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일은 오로지 충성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에 충성해야 큰 일을 맡기신다라고 하셨어요. 루터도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은 만인의 주인으로 철저히 자유롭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이에게 예속된 만인의 종으로 철저히 충성한다. 이런 말을 남겼어요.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에게는 인간에게도 충성할 수 있어요. 충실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은 인간 앞에서도 신뢰를 받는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신실한 주님의 관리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깨어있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일까요? 세 번째입니다. 주인이 올 때까지 변함없는 사람입니다. 우리 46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6절 시작. 아멘. 조선시대에 정말 충실한 정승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황희정승. 여러분 뭐 잘 아실 거예요. 조선의 태종과 세종시대까지 걸쳐 활동한 대표적인 명재상입니다. 특별히 이 세종대왕의 두터운 신임을 받아요. 이 황희정승은 18년간 영의정을 맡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안정을 도모했고 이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러한 인물이었어요.
자, 황희는 권력의 정점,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다고 볼 수 있지만 그의 삶은 언제나 늘 청렴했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질 않았어요. 오히려 백성들에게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사적인 탐욕을 멀리하고 언제나 검소한 생활을 했습니다. 심지어 자식들이 이 아버지의 백을 믿고 이 권세를 등에 업고 부당한 이익을 조금이라도 취하려고 하면 아들들에게 아주 호되게 꾸짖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황희정승은 자신이 살면서 이렇게 나오는 사소한 잘못도 언제나 늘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자신의 실수하거나 또 자신의 부족함이 느끼면 언제나 늘 스스로 반성했다고 합니다. 일화 중에 하나로 지나가다가 어느 날 자기 밭에서 일하는 이 일꾼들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정승의 지위에 있으면서 이들의 고됨을 내가 덜어주지는 못하고 있구나, 아이고 하고 스스로 자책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그는 더욱더 이 백성을 위한 정치를 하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이 황희정승의 대표적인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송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이제 이 밭의 문제를 가지고 땅 문제를 가지고 서로 옥신각신해요. 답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 황희정승에게 와가지고 우리를 좀 송사 좀 해주십시오. 한마디로 좀 판결을 좀 내주십시오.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 이게 진짜 누구 땅인지 좀 밝혀내 주십시오. 따르겠습니다. 좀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황희정승이 아, 그러면 이쪽에 있는 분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보시죠. 그러면 막 얘기를 해요. 네, 오케이. 당신의 말이 다 맞습니다. 아, 좀 말씀해 보시죠. 막 얘기를 해요. 당신의 말도 다 맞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 모두 다 맞다라고 막 동의를 하는 거예요. 또 이를 듣던 하인이 정수님, 두 사람 말이 다 맞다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너 말도 맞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비를 가르기보다는 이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하고 접근하려고 하는 그의 태도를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돼요. 유연한 처세 그리고 포용력을 갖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이러한 미담과 정치적 업적 덕분에 이 조선의 아주 이상적이고 아주 훌륭한 재상으로 존경받고 있고 지금도 청백의 표상으로 우리는 회자되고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생활에서는 능력도 중요해요. 지식도 중요하고 탁월한 업적 뭐 다 좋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이 화목과 포용이 더 중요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켈빈 밀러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그의 책에 시간과 관련해서 네 가지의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의무는 다음 네 가지의 진리에 기초해야 됩니다. 그분의 주장이에요. 첫째, 우리는 시간의 주인이 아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물질과 재능을 충성스럽게 관리해야 된다. 셋째, 크리스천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 넷째, 우리 각자 나름대로 영광스러운 특성을 부여받았다. 네 가지를 말했어요.
충성된 자기, 그리고 이 온전한 시간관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맥아더 장군의 회고록을 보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1950년 한국전쟁이 터지자 이제 미국의 총사령관이었던 이 맥아더 장군이 한국의 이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부랴부랴 이제 우리 한국에 와요. 한강에 왔어요. 한강에 인도교라고 있었는데 그 인도교도 이제 다 부서졌어요. 그리고 이제 쌍안경을 가지고 건너편 한강 저쪽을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저 인민군이 이미 막 지금 막 건너오고 다가오려고 하고 있는 게 보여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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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가 이쪽에 있는 어느 한 사람을 봅니다. 군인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군인에게 다가갑니다. 뭔가 이상해요. 그래서 지프차를 타고 그 군인에게 다가가서 너 저기 여기 끊어진 다리에 왜 있어? 여기 왜 서 있습니까? 근데 그 군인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제 임무이기 때문입니다. 맥아더 장군이 이상하게 생각해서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여기 서 있을 참이야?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기 전까지는 저는 이곳에서 계속 제 임무를 지키겠습니다. 하고 멋있게 말을 했다. 전세는 이미 위급해요. 지금 까딱하면 지게 생겼어요. 지휘계통은 사라졌어요. 자기 직속 상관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지휘관들 다 도망갔어요. 이러한 형편에서 적이 지금 코앞에 있는 상황인데도 이 병사 하나는 도망칠 생각을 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는 이 투철한 군인 정신을 목격한 맥아더 장군이 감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외쳤습니다. 이런 군인이 있는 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감동한 맥아더는 당장 미국 병력의 출동을 명령 내리고 유엔군이 참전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한국 전투에 뒤집어 놓을 만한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준 셈이죠. 끝까지 변함없는 충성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어느덧 벌써 2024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세월이 너무 빨라요. 주여. <laughs> 정말 속도가 너무 빨라요. 사람이 죽거나 어떤 직위에서 물러날 때 세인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너무 잘했어. 막 박수를 치고, 아, 그렇게 안타까운 인물이 돌아가시다니, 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인데, 아, 막 이런 분들이 있고, 반면에 아, 잘 나갔다, 아, 원망을 듣거나 욕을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러한 평가는요, 타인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자기 책임입니다. 예수님 비유 중에 포도원과 그 두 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큰아들에게는 오늘 포도원에 와서 일 좀 해. 그랬더니 알았어요.
근데 그 아들은 오지 않았어요. 두 번째 아들한테도 너 우리 오늘 포도원 와서 일 좀 해. 안 돼요. 저 일 있어서 안 돼요. 그런데 나중에 와서 일을 했어요. 자, 이 비유의 초점은 둘째 아들에게 맞추고 있어요. 이 둘째는 아버지 말씀에 거역한 것에 자책감을 느끼고 회개하고 포도원에 가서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합니다. 물론 두 아들이 다 아버지를 서운하게 한 거는 맞아요. 하지만 회개하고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이 포도원에 와서 일한 작은 아들을 우리 주님은 칭찬하셨어요. 자, 우리는 지난 한 해를 잘 되돌아보고 물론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습이 있었죠. 하지만 주님을 서운하고 섭섭하게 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이제 이러지 말아야지, 올해 했던 일을 내년에 반복하지 말아야지, 과거의 모습보다 이 미래의 모습은 더 주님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야지, 이러한 마음을 먹고 2025년에는 더욱더 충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살겠다는 다짐을 하는, 그렇게 깨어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